예수님의 실제 피가 사라진 사건을 아시나요? 이천 년 전 골고다 언덕에서 흘리신 그 거룩한 보혈이 현재까지 실제로 보관되어 있다가 어느 날 갑자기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다는 충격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더욱 놀라운 것은 이 보혈을 둘러싸고 벌어진 권력자들의 은밀한 쟁탈전과 그 과정에서 일어난 기이한 현상들입니다. 만약 제가 지금 여러분께 이탈리아의 한 수도원에서 천칠백 년간 보관되어 온 예수님의 실제 보혈이 과학적 검증을 통해 진품으로 판명되었다가 어느 날 밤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렸으며 이 사건을 둘러싼 국제적 음모가 있었다고 말씀드린다면 믿어주실 수 있으신가요? 더욱 기이한 것은 이 보혈이 사라진 후 그 지역에 일어난 설명할 수 없는 초자연적 현상들입니다. 복된 하루 시작하세요. 성경을 인도하는 시니어 가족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칠 충격적인 미스터리는 현대사에 실제로 일어난 가장 은밀하고 논란이 된 사건, 예수님의 보혈 도난 사건입니다. 이 이야기는 이탈리아 남부 캄파니아 주의 작은 도시 나폴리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에는 산 젠나로 대성당이 있는데 여기에 사 세기부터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이라고 전해지는 성물이 보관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다룰 사건은 이보다 더 충격적인 곳에서 벌어졌습니다. 바로 로마에서 남쪽으로 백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산 루이지 수도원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이 수도원의 지하 납골당을 보수하던 중 놀라운 발견이 이루어졌습니다. 사 세기경으로 추정되는 고대 석관 안에서 작은 유리 앰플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 앰플 안에는 검붉은 액체가 들어있었고 라틴어로 Sanguis Christi, 예수 그리스도의 피라고 새겨진 금속 명판이 함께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누구도 이것이 진짜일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육십 년대 바티칸의 요청으로 비밀리에 진행된 과학적 분석 결과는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이 혈액이 실제로는 천구백 년에서 이천 년 전의 것으로 추정되며 중동 지역 남성의 것으로 판명된 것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혈액에서 일반적인 혈액에서는 발견되지 않는 특이한 단백질 구조가 검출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귀한 성경 역사를 함께 나누는 이런 내용이 더 널리 알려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 공유하며 알림 설정으로 새로운 소식을 놓치지 마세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이 보혈은 극비리에 연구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교황 바오로 육 세의 특별 지시로 바티칸 과학 아카데미 최고의 생화학자들이 투입되었고 미국 스미소니언 연구소와 영국 옥스퍼드 대학의 전문가들도 비밀리에 참여했습니다. 연구 결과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이 혈액이 십자가 처형을 당한 사람의 것이며 극심한 고통과 탈수 상태에서 흘린 피라는 것이 의학적으로 입증된 것입니다. 더욱 기이한 것은 이 보혈이 보여주는 현상들이었습니다. 매년 성금요일이 되면 굳어있던 혈액이 액체 상태로 변하면서 마치 살아있는 것처럼 움직였다고 합니다. 수많은 목격자들이 이 현상을 증언했고 과학자들도 이를 설명할 수 없어 당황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천 년 된 혈액이 이런 반응을 보이는 것은 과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이 보혈에 대한 소문이 바깥 세상에 알려지기 시작했고 전 세계 수집가들과 비밀 조직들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유럽의 여러 비밀 결사들과 미국의 거대 재단들이 은밀한 접촉을 시도했다는 정보가 있습니다. 이들은 이 보혈을 손에 넣기 위해 천문학적 금액을 제시했다고 전해집니다. 그리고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십오일 밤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날 밤 산 루이지 수도원에 정체불명의 침입자들이 나타났습니다. 이들은 첨단 장비를 이용해 수도원의 보안 시스템을 무력화시키고 지하 보관소에 침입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들이 다른 귀중한 성물들은 건드리지 않고 오직 그 보혈 앰플만을 가져갔다는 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전 세계를 뒤흔든 진짜 충격적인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수도원 측은 즉시 바티칸에 보고했고 교황청은 비밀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범인들의 정체는 끝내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더욱 이상한 것은 이 사건이 언론에 전혀 보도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이탈리아 정부와 바티칸이 합의하여 이 사건을 극비로 처리했다는 설이 유력합니다. 사건 후 산 루이지 수도원 주변에는 기이한 현상들이 계속 일어났습니다. 매년 성금요일이 되면 수도원 근처에서 붉은 빛이 목격되었고 여러 사람들이 향기를 맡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또한 그 지역을 지나던 사람들 중 일부가 원인 불명의 치유를 경험했다는 보고들이 계속 들어왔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프랑스의 한 고고학자가 이 사건에 대한 독립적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그는 십 년간의 추적 끝에 놀라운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그 보혈이 스위스의 한 지하 보관소에 은밀히 보관되어 있으며 매년 비밀 의식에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이 사실을 공개하려던 이천팔 년 갑작스럽게 사망하면서 모든 조사 자료가 사라져 버렸습니다. 이천십 년 위키리크스를 통해 공개된 미국 국무부 기밀 문서에는 이 보혈과 관련된 충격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여러 국가의 정보기관들이 이 보혈의 행방을 추적하고 있으며 이를 둘러싼 국제적 암투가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특히 이 문서에는 어떤 조직이 이 보혈을 이용해 디엔에이 복제 실험을 시도하고 있다는 충격적인 내용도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오 년 더욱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예루살렘의 한 고고학 발굴 현장에서 일 세기경의 것으로 추정되는 또 다른 혈흔이 발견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고고학청이 비밀리에 진행한 분석 결과 이 혈흔이 산 루이지 수도원에서 사라진 그 보혈과 동일한 디엔에이를 가지고 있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성경의 신비로운 진실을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해주시고 가족들과도 나누어 주세요. 현재 이 보혈의 행방은 여전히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바티칸이 비밀리에 회수했다는 설도 있고, 또 다른 일각에서는 여전히 개인 수집가의 손에 있다는 주장도 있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것은 이 사건을 둘러싼 국제적 관심이 여전히 계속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팬데믹 시기에는 더욱 기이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비밀 조직이 이 보혈을 이용해 바이러스 치료제를 개발하려 한다는 음모론이 퍼졌고, 실제로 여러 제약회사들이 이와 관련된 연구를 진행하고 있다는 정보가 유출되기도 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사건을 두고 다양한 의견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그 보혈이 정말로 예수님의 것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말하며, 또 다른 일부는 중세시대의 성물 위조품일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그 특이한 단백질 구조와 디엔에이 특성은 여전히 과학적으로 설명되지 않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은 물질적 유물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믿음 안에 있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아홉 장 십이 절에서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님의 보혈은 이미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습니다. 요한일서 일 장 칠 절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라는 말씀처럼 예수님의 보혈의 능력은 물리적 존재 여부와 상관없이 믿는 모든 이들에게 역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떤 성물이나 유물에 의존할 필요가 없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그 보혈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마태복음 스물여섯 장 이십칠 절의 성배의 비밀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최후의 만찬에서 사용된 성배의 비밀에는 과연 어떤 놀라운 진실이 숨어 있을까요? 보혈 도난 사건의 진실이 무엇이든 우리가 확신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보혈이야말로 인류 역사상 가장 값비싸고 소중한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 피 한 방울 한 방울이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구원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어떤 도둑도 빼앗아갈 수 없는 영원한 구원의 확신이 바로 우리 안에 있습니다. 오늘 함께 나눈 보혈 도난 사건 이야기 중에서 가장 놀라우셨던 부분이나 예수님의 보혈에 대한 여러분의 믿음과 경험을 댓글로 나누어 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간증이 다른 분들에게도 큰 위로와 확신이 될 것입니다. 주님의 보혈로 덮임 받은 복된 하루 되시길 축복합니다.